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 저는 이 사람을 생각하면 불가능이 없어 보입니다. 뭐든 도전하면 성취해낼 것 같은 그를 우리는 달인이라고 부릅니다. 처음엔 보통의 개그맨이 남들에게 웃음을 주려고 별짓을 다 하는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때로는 안타깝기도 했죠. 저렇게 힘들게 돈을 버는구나 하고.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그를 보면서 용기를 얻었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글은 달인 김병만이란 책에 나오는 나는 실패의 달인이었다입니다. 눈을 감고 잘 들어보세요. 저는 개그맨 시험에 일곱 번 낙방했고, 백제대 방송연예과 세 번, 서울예전 연극과 여섯 번, 전주 우석대 모두 떨어졌으며 심지어 인생을 포기하려 한 적도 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에게 날 왜 이리 작게 만들었냐고 대든 적도 있었습니다. 방송에 나오는 다른 유명하신 선배들과 달리 저는 천재성 같은 것하곤 거리가 한참 먼 사람이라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전략을 생각했습니다. 가늘고 길게 가자. 어떤 단역도 주저하지 말고 소명처럼 받들자. 그러나 절대 쉬지 말자. 그렇게 성실 하나로 버텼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와도 좌절은 해도 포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흐른 지금 아버지가 물려주신 작은 키는 제가 개그맨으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큰 무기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은 온전히 자신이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매 순간 자신의 꿈을 위해 묵묵히 걸어가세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어떠신가요? 자신을 극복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걸 장시간 동안 지치지 않고 하는 것은 더더욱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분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여러분도 자신을 이기기 위해 한번 노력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단점이 어느 순간 자신의 큰 무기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달인 김병만처럼. 바닥이라 느껴진다면 바닥을 딛고 다시 더 큰 도움닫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화이팅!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통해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